양생 화중법을 위한 기마자세에서 하는 혈타법입니다. 천천히 하시겠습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기마자세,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우내수, 넷, 넷, 하나, 둘, 셋, 넷, 좌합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수장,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합관, 하나, 둘, 셋, 넷, 하나, 좌장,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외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좌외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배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좌합골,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수장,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연이어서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수부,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우내수, 셋, 넷, 넷, 좌합관, 하나, 둘, 셋, 넷, 예비동작 한 장단 좌합관, 셋, 넷, 우수 중관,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셋, 우합관 준비. 하나, 둘, 셋, 넷, 좌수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외수. 하나, 둘, 셋. 예비 동작 한 장단, 한 장단 본동작. 좌외수입니다. 하나, 둘, 셋. 예비 동작 중심 이동. 하나, 둘, 셋. 기다리셨다가 우배수. 하나, 둘, 셋. 예비 동작 한 동작, 한 장단, 한 장단 우배수. 기다렸다가 좌합골. 하나, 양팔 쭉 돌리면서 스탠바이 하시고 손목으로 하나, 우수장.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두 배 빠르게 합니다. 하나, 둘, 셋. 한 장단. 하나, 둘, 한 장단. 넷, 하나, 둘, 한 장단에 한 동작. 하나, 둘, 셋, 넷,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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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넷. 한 번 더. 하나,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힘 빼시면서 부드럽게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예비 동작 마시고, 본 동작 내쉬고, 예비 동작 마시고, 본 동작 내쉬고. 하나, 둘, 우외수 마시고, 천천히 심호흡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두 개 빠르게 합니다. 한 번 더.